자신의 가장 좋은 점을 안다. 자신의 가장 좋은 점을 알아두자. 자신 중에서도 뛰어난 재능을 발견한다면 다른 부족한 부분을 보충할 수 있다. 자신의 자질만 파악한다면 누구나 그 분야에서 단연코 앞설 수 있는 존재가 될 것이다. 자신이 어떤 뛰어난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그것을 잘 사용하자. 어떤 사람들은 판단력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용기에 자신이 있다고 말할 것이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고난 능력을 스스로 짓밟아 버린다. 그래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너무 좋은 사람으로 있으려고 하지 말자. 좋은 사람으로 있으려고 전혀 화를 내지 않는 것은 좋지 않은 일이다. 감정이 없는 사람은 인간답지 않다. 본인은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화를 내지 못하는 것이다. 격정에 사로잡혀야 인간성이 보일 때도 있다. 그저 서 있기만 하는 허수아비라면 곧 새들에게서 바보 취급을 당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엄격한 면과 부드러운 면을 겸비한 법이다. 달콤하기만 한 과자는 아이들이나 바보들을 위한 것이다. 사람이 좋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소홀해져서는 안 된다. 중요한 것은 깊게 생각한다. 무슨 일이든 잘 생각하자. 중요한 일이라면 더욱 그렇다. 어리석은 자는 모두 잘 생각하지 않고 일을 진행시키며 그들은 사물을 절반도 안 본다. 손익도 생각하지 않고 하물며 열심히 임하지도 않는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하찮은 것을 중요시하고 반대로 중요한 것을 가볍게 여긴다. 상식이 원래 없으니 상식을 잃어버릴 일도 없다. 문제에 따라서는 충분히 주의해서 지켜보고 그 후에도 계속 마음에 담아 두지 않으면 안 되는 것도 있다. 현명한 사람은 모든 것을 잘 생각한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값진 것은 특별히 어려운 점을 가장 많이 깊이 생각하고 처음 느낀 것 이상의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해 보는 것이다. 의심을 품는 만큼 이해는 깊어진다. 못된 꾀는 적당히 부린다. 못된 꾀를 쓰는 것은 상관없지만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 사용하는 것을 즐기면 안 되고 하물며 자랑하는 것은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한다. 특히 사람을 괴롭히는 모략적인 지혜는 미움을 받음으로 숨기는 것이 좋다. 또 세상에는 속임수가 넘쳐나니까 잘 경계해야 하지만 경계하는 자세는 보이지 않는 것이 좋다. 항상 경계하다 보면 오히려 불신의 눈초리를 받고 불필요한 반발을 사고 예상치 못한 귀찮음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
물론 경계하고 일을 하면 행동하는데 유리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똑똑하다는 것이 반드시 증명되는 것은 아니다. 그보다는 해야 할 일에 익숙해져 충분히 그것을 터득하는 것이 우선이다. 운수를 꿰뚫어 보라. 무엇을 하려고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운수를 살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수보다는 자신의 성질로 결정한다. 하지만 40살 넘어 건강해지겠다고 의학서를 읽는 것은 어리석고 지혜가 필요하다고 철학책을 읽는 것은 더 어리석다. 운기를 읽고 다루는 방법이야말로 몸에 익혀야 한다. 사물에 따라서는 적절한 때를 기다려 운을 쓰는 것만으로도 잘 된다. 운은 써야 할 때가 있고 그것이 혹이라는 것이기 때문이다. 운은 규칙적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 시기를 계산할 수는 없다. 하지만 운이 다가왔다고 생각되면 과감히 결정 내리자. 운명의 여신은 대담하고 젊은 사람을 좋아한다. 하지만 만약 지금은 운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불운의 별이 영향력을 강하게 하지 않도록 얌전히 있는 것이 현명하다. 필요한 사람이 되자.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어라. 많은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은 거의 없다. 현명한 사람이 마음에 들어해 자신을 필요한 사람이라 해준다면 행복한 일이다. 쓸모가 없어진 사람에게 대개 냉담하게 대한다. 하지만 호의적으로 맞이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 가장 확실한 것은 일에 있어서 우수한 재능을 가지는 것이다. 당신이 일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 일에 필수불가결한 인재가 되는 것이다. 보잘것없는 후임자 덕분에 전임자가 좋아 보여도 좋을 게 없다. 그것은 전임자를 아쉬워하는 것이 아니라 후임자가 미움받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처음에 속내를 보이지 않는다. 처음부터 속내를 보여서는 안 된다. 마지막쯤에서 드러내는 것이 감탄스럽고 평가도 올라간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은 무익하고 재미없다. 좀처럼 정체를 밝히지 않고 있으면 주위에 기대감이 높아진다. 주목의 대상이 될 만한 중요한 자리에 있으면 더욱 그렇다. 무슨 일이든 좀 신비롭게 해주자. 신비로움이야 말로 존경심을 불러일으킨다. 속내를 드러낼 때도 너무 노골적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 일상의 대화에서도 마음속 깊은 곳을 밝힐 필요는 없다. 주의 깊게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처세의 지혜라는 것이다. 큰맘 먹고 드러내도 오히려 칭찬받지 않고 비판받을 가능성도 있다. 비판을 받게 되면 불행의 연속이지만 생각을 분명하게 말하지 않는다.
생각한 것을 노골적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 감정은 마음의 문이다. 지성의 가장 실용적인 쓰임새는 감정을 속이는 것이다. 속마음을 보여주고 게임을 하면 판돈을 잃을 위험이 있다. 충분히 경계하고 꼬치꼬치 캐묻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꺾어야 한다. 취미조차 알려줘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그에 대항하거나 치켜세우는데 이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다. 깊이 조심하다. 신중함은 현명하다는 것의 증거이다. 혀는 야생 짐승과 같아 일단 풀어내면 쇠사슬을 걸기 어렵다. 이것은 영혼의 율동이며 현명한 사람은 이 율동으로 그 사람의 건강을 판단하고 주의 깊은 사람은 마음의 움직임을 모두 읽어낸다. 곤란하게도 가장 말을 삼가야 하는 사람에게만 가장 잘 지껄이는 법이다. 현명한 사람은 걱정이나 귀찮은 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자기를 훈계하고 말을 아끼고 있다. 현명한 사람은 항상 신중하고 신중하며 공평하다. 감정대로 행동하지 않는다. 감정대로 행동해서는 안 된다. 감정대로 행동하면 자신의 지위를 위태롭게 할 수도 있다. 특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한다. 막다른 곳에서 재미없는 충동에 치이지 않도록 초연하게 있자. 자기 자신이나 자신의 충동을 지배하는 것만큼 어려운 것은 없다. 분쟁을 피하고 좋은 평판을 유지하려면 이것이 유일한 현명한 방법이다. 수련하다. 자연과 예술, 물질과 기술에 대해 생각해보자. 사람의 손에 의존하지 않는 아름다움은 있을 수 없다. 숙련된 기술이 없으면 아무리 뛰어난 것도 원시 그대로이다. 기술은 나쁜 것들을 바로잡고 좋은 것을 더 잘 만든다. 자연은 훌륭한 것에서는 최상의 부분을 사람에게 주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예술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 예술 없이 자연은 세련되지 않고 마무리에 한번 번거로움이 없으면 훌륭함의 절반은 드러나지 않는다. 인간도 수련하지 않으면 조잡한 부분이 남는다. 아무리 훌륭한 부분도 더욱 닦아야 한다. 기대를 올리지 않는다. 무언가를 시작할 때 주위에게 기대를 지나치게 들지 않도록 하자. 주위의 기대가 너무 커서 달성할 수 없으면 유명한 사람일수록 부끄러워하게 된다. 모든 것은 결코 예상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이다. 이상을 그리는 것은 간단하지만 실현하기는 어렵다. 공상이든 기대든 함께하게 되면 실상 이상의 여러 가지가 생겨난다. 그렇게 되면 아무리 뛰어난 것이라도 기대를 충족시킬 수 없게 된다. 그것이 비록 엄청난 기대라도 조금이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곧 실망되고 좀처럼 칭찬받을 수 없다. 기대는 크게 현실을 왜곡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들의 기대가 너무 부풀어 오르지 않도록 궁리하고 반드시 결과가 기대를 웃돌도록 하자. 이것을 할 것이라고 처음부터 선언하지 않고 조금씩 진행 상황을 보이고 그렇게 주의를 끌 정도로 해두면 좋다. 현실이 계획을 웃돌고 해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좋았다라고 되면 성공이다. 시류를 타다. 시류를 잘 타는 사람은 거의 없다. 모두가 자신에게 맞는 좋은 시대에 태어나는 것은 아니며 어울리는 시대에 태어났을지라도 그것을 살릴 수 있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 다른 시대에 태어난 것이 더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 어느 시대가 더 번성한다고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모든 것에는 수명이 있다. 뛰어난 것이라도 시대와 함께 변할 수밖에 없다. 다만 지혜에는 하나 좋은 점이 있다. 지혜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양보다 질을 중요시하자. 양보다는 질을 소중히 하자. 우수한 특성은 양이 아니라 질에 있다. 가치 있는 것은 언제나 적고 귀중하며 가치가 낮은 것은 많이 있다. 인간을 봐도 몸만 크고 속은 좁은 사람도 있다. 책의 좋고 나쁨을 두께로 평가하는 사람도 있지만 책은 근육을 단련하기 위해 쓰여진 것은 아니다. 양을 해내는 것만으로 뛰어난 존재가 되려고 해도 무리다. 많은 재능을 가진 사람은 자칫 두 마리 토끼를 쫓아 한 마리 토끼도 잡지 못할 수 있다. 진짜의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면 그 길을 가낼 수 있다. 돌려서 말하는 법을 잘한다. 돌려서 말하는 법을 평소에 익혀 잘 다룰 수 있도록 해두자. 이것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유용하다. 돌려 말하기를 해두면 상대방 기분을 파악할 수 있고 상대의 마음을 날카롭게 간파하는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다. 운에 집착하지 않는다. 설령 계속 이기고 있어도 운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게임에서는 그것이 상식이다. 용감한 공격과 마찬가지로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칭찬받을 일이다. 눈부신 업적을 연달아 세웠을 때는 그것이 눈에 띄지 않게 하자. 행운이 몇 가지 계속되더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 너무 오래 지속될 때는 의심해야 한다. 운의 방향이 바뀌는 편이 안심이고 달콤한 것은 희미하게 쓴맛이 더해져 더욱 달콤해진다. 행운이 쌓일수록 미끄러질 위험도 커지고 내리막은 반드시 온다. 행운의 여신이 주는 절정은 그 꼭대기가 높을수록 기간이 짧아진다. 여신은 지치기 쉽고 너무 길게 사람을 어깨에 올려놓을 수 없다. 때가 무르익을 때를 즐기다. 때가 무르익을 때를 놓치지 않고 그 즐기는 방법을 알아두자. 자연계의 모든 것은 언젠가 성숙의 때를 맞이한다. 그때까지 성장을 계속하고 나머지는 쇠퇴해 간다. 미술품의 경우 자연과 달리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는 곳에 도달하는 것은 거의 없다. 모든 것을 가장 성숙한 상태로 맛볼 수 있는 것은 안목 있는 사람의 특권이다. 누구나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또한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모두 그 특권을 누린다고 할 수 없다. 지성의 열매도 성숙할 때가 있는데 그 열매를 평가하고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성숙한 시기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맨 먼저 타는 것을 목표로 한다. 전문 분야에서 1등을 하는 것은 멋진 일이다. 게다가 그것이 높은 수준에서의 1등이라면 효과는 배가 된다. 능력이 동등하다면 최초로 움직이는 것이 크게 유리하다. 제일 먼저 진출해서 그 분야에서 명성을 쌓을 수 있었던 사람도 적지 않다. 명성을 얻는 것은 항상 가장 먼저 시작한 사람이며 뒤처진 사람의 몫은 얼마 되지 않는다. 세상은 뒤처진 사람이 무엇을 하든 모방에 불과하다고 생각한다. 비범한 능력을 갖춘 사람은 어떤 새로운 분야를 발견하고 1등으로 나가지만 그동안은 훨씬 더 신중하다. 그런 현명한 사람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일을 해내고 영웅에 오르게 된다. 귀찮은 일에 얽히지 않는다. 귀찮은 일에는 접근하지 않는 편이 좋다. 그러면 많은 재난에서 벗어날 수 있고 편안함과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아무 대책도 없이 나쁜 소식을 전하거나 들어서는 안 된다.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잠시 기쁘게 해주기 위해 당신이 평생 골칫거리를 짊어지게 되는 일은 없어야 한다. 그 사람은 당신에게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조언은 해주어도 함께 문제를 짊어져 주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복을 희생하는 일은 없다. 상대를 기쁘게 함으로써 자신이 고통을 겪어야 한다면 이 교훈을 기억하고 단념해야 한다. 당신이 나중에 짓궂음에 시달리는 것보다 상대방이 지금 힘들어하는 것이 낫다. 취미를 연마하다. 취미를 연마하자. 취미는 지성과 똑같이 연마할 수 있다. 지식이 많아지면 인생은 더 즐거워진다. 취미가 고상해짐에 따라 정신도 고결해진다. 위대한 마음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위대한 것뿐이다. 큰 입에는 큰 음식이, 고결한 정신에는 고결한 것이 어울린다. 세련된 취미를 가진 사람으로 평가받는다면 그 앞에서는 가장 용감한 사람도 떨리고 가장 완벽한 사람도 자신감을 잃는다. 다만 최고급이라고 할 만한 것은 세상에 그렇게 없으니 칭찬은 적당히 하는 것이 좋다. 결과를 중요시하다. 경과보다 결과를 중요시하자. 이기는 것보다 승부의 어려움에 눈길이 가는 사람이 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했다고 인정받아도 세상에서 보면 진 사람은 단지 패자일 뿐이다. 승자에게는 말이 필요 없다. 세상은 어떤 수단을 썼는지 신경 쓰지 않는다. 결과에 좋고 나쁨만 보는 것이다. 이기기만 하면 잃을 것이 없다. 아무리 수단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끝이 좋으면 다 좋다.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지 않으면 승부 자체를 포기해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외우게 하기보다는 이해하게 한다. 기억보다 지성을 발휘하자. 기억은 단지 기억한 것을 떠올릴 뿐이지만 지성을 사용할 때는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많은 사람들은 처음 하는 일을 할 때 그 자리에 걸맞는 행동을 하지 못한다. 그럴 때 친구의 충고가 있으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지식은 공유해야 할 것이다. 당신이 가지고 있으면 그것을 나누어 주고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나누어 달라고 하자. 주는 것은 신중하게, 받을 때는 조심스럽게 부탁하는 것이다. 조언은 암시하는 정도의 간단한 것이면 된다. 특히 상대방의 이해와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너무 깊이 관계된 것은 말할 필요가 없다. 처음에는 아주 조금만, 그걸로 부족할 것 같으면 조금만 더 전해보자. 만약 상대가 싫어해도 어떻게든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찾자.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는 것은 대개의 경우 손에 넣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순간적인 충동에 몸을 맡기지 않는다. 순간적인 충동에 몸을 맡겨서는 안 된다. 한때의 감정에 결코 좌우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멋진가. 사람은 자신을 돌아봄으로써 지혜를 배운다. 자신의 지금 마음 상태를 알고서 정반대의 감정을 자신에게 요구해보자. 자연의 충동을 의지의 힘으로 무마하는 것이다. 자신을 아는 것은 자신을 개선하는 첫걸음이다. 변덕이 심하고 감정이 자꾸 변해서 마음이 안정되지 않는 사람이 있지만 그들은 불협화음에 찢기고 상반된 것에 구속되어 있다. 그런 상태에서는 견고한 의지 따위를 가질 리가 없어 모든 판단에 망설임이 생기고 욕구와 지식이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자 한다. 거절하는 법을 배우다. 거절하는 법을 배우자. 누구에게나 언제든지 길을 양보할 필요는 없다. 거절하는 법을 아는 것은 떠맡는 법을 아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상대가 윗사람인 경우는 특히 그렇다. 어떻게 거절하느냐에 따라 상대에게 주는 인상은 크게 달라진다. 맡았을 때 이상으로 잘 생각한 끝에 거절하는 사람도 있다. 예의를 갖춰 거절하면 매정하게 거절한 이상으로 상대방에게 만족을 준다. 거절할 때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말고 단계를 따라 전달하는 것이 좋다. 또 그 거절이 최종 결정이라고는 말하지 말자. 서로의 관계를 깨지 않도록 희미한 희망을 남김으로써 거절을 누그트리는 것이 포인트다. 예의 발음으로 보충하고 그 말로 애쓰고 행동으로 대신하자. 응하든 거절하든 대답은 아주 짧은 시간에 끝나지만 그 전에 곰곰이 생각해야 한다. 태도를 바꾸지 않는다. 쉽게 자꾸 태도를 바꿔서는 안 된다.
성격에서 나온 것이든 거드름 피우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든 엉뚱한 행동을 삼가해야 한다. 현명한 사람이 신뢰받는 것은 항상 최고의 상태를 굳건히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태도를 바꿀 때는 지당한 이유가 있고 게다가 충분히 생각한 뒤의 일이다. 여러 가지 일을 완수하는 데 있어서 변화는 미움을 받는다. 하지만 매일 태도가 바뀌는 사람도 있다. 어제의 흰색은 오늘의 검은색, 오늘의 거부는 어제의 승낙. 이런 식이다. 그에 따라 그들의 운도 달라진다. 그들은 항상 자신의 명예를 배반하고 자신의 신용을 손상시키고 있다. 실행력을 가지다. 실행력을 가지자. 비록 잘 되지는 않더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언제까지나 꾸물대는 것보다는 낫다. 흐르는 물은 막힌 물보다 낫다. 결단력이 없기 때문에 항상 남의 명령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 판단에 망설이는 것은 아니다. 분명하게 판단을 내리고 있는데도 실행력이 전혀 없는 것이다. 문제점 찾는 데는 어느 정도의 기술이 있지만 문제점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으려면 좀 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다. 하지만 처음부터 문제에 빠져들지 않는 사람도 있다. 확실한 판단력과 결단력을 갖춘 이들은 내버려 두면 중대한 일이 되어버릴 수도 있는 일을 작은 싹일 때 찾아내 적절한 대처법으로 판단하고 실행력으로 처리한다. 어떤 일도 금방 해내고 한 가지 일을 해냈다면 다음 준비가 이미 되어 있다. 그러므로 가문에 지켜지고 성공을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회화술을 연마하다. 회화술을 갈고 닦자 대화에서는 진정한 인간성이 드러난다. 대화는 인생에서 가장 많이 관여하는 것 중 하나이지만 이보다 더 주의를 요하는 것은 없다. 대화하기에 따라 무엇인가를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다. 대화의 달인은 말의 한마디 한마디에 영혼의 고동을 느끼며 얘기하라 그러면 너를 알 수 있다는 현인도 있다. 회화술이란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 것, 즉 복장과 같고 간결하고 불필요한 장식이 없는 것이 좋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친구와 이야기할 때는 그것으로 좋다. 하지만 경의를 표해야 할 상대일 때는 상대의 위엄에 응할 수 있도록 품격 있는 대화를 유의하고 싶다. 상대의 지성이나 어조에 맞추도록 하면 자연스럽고 적절한 대화가 된다. 또 상대방을 비판해서는 안 된다. 아무래도 좋은 것을 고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이다. 남의 생각을 자기 생각처럼 말해도 안 된다. 모두가 당신을 비판하거나 당신에게 생각을 비싸게 강매하게 되기 때문이다. 대화에서는 말투보다 신중함이 중요하다. 값을 매기는 방법을 알다. 물건 값을 매기는 방법을 알아두자. 값을 매기려면 물건 본연의 가치만 생각해도 안 된다. 누구나 본질을 보고 취하거나 내용을 보거나 한다고 한정 지을 수 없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은 사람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그대로 할 뿐이다.
제 값을 매기려면 여러 방법을 써야 한다. 어떤 때는 칭찬한다. 칭찬은 욕구를 증가시킨다. 어떤 때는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이름을 붙인다. 이것은 가격을 끌어올리는데 매우 효과적이다. 보는 눈이 있는 분들에게만 제공하고 있습니다라는 것도 자주 있는 권유 문구이다. 누구나 자신은 그 방면에 정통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갖고 싶어진다. 쉽게 구할 수 있다든가 어디에나 있다든가 하는 것은 금지어구이다. 적당하게 보다는 싸구려로 들리고 만다. 누구나 몰려들어 사고 싶어 하는 것은 드문 일이다. 드물다라는 말을 들으면 취미면에서도 지성면에서도 사고 싶은 기분을 생기게 하는 것이다. 사전에 준비하다. 미리 준비해 두자. 오늘은 미래를 위해 있다. 비록 며칠 앞의 일이라도 오늘 생각해 두어야 한다. 미래에 신경을 쓴다는 것은 곤란하기 전에 문제를 미리 해결해 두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재난을 당할 일은 없다. 꼼꼼히 준비하면 목숨만 겨우 건져 도망칠 일도 없다. 진흙탕에 빠져 꼼짝 못할 때까지 생각하는 것을 미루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귀찮은 문제라도 미리 잘 생각해 두면 극복할 수 있다. 베개는 말 없는 예언자라고 하지만 나중에 이불 속에서 몸부림치며 고민하게 되기보다는 이른 시일 내에 자면서 생각해 두는 게 좋다. 많은 사람들은 행동하고 나서 생각한다. 그러면 결과에 책임을 지지 않고 변명만 생각하게 된다. 개중에는 사전에 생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와서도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정도다. 사람은 그 사람의 일생을 통해 어떻게 하면 옳은 길을 벗어나지 않을 수 있는지 생각해야 한다. 미리 사물을 잘 생각해 두면 어느 길을 걸어갈지 결정할 수 있다. 지혜의 훌륭함을 안다. 지혜는 모든 분야에서 훌륭한 것이다. 교활함이 한 다발이 되어도 한 줌의 지혜에는 당할 수 없다. 이는 어떤 행동을 할 때나 어떤 말을 할 때나 가장 명심해야 하는 법칙이다. 지위가 높아지고 직함이 늘어날수록 더 명심해야 한다. 그것이 유일한 확실한 길이지만 지혜로는 많은 칭찬을 받을 수 없다. 하지만 지혜에 대한 명성은 명성 중에서도 최상이다. 널리 칭찬을 받지는 못해도 현명한 사람을 만족시키면 충분하다. 현명한 사람의 판단이야 말로 당신이 성공하기 위한 진정한 지표이기 때문이다. 사람의 욕망을 이용하다. 사람의 욕망을 이용하자. 욕망이 클수록 사람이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다. 철학자들은 물건이 없는 것은 무라고 설명하지만 정치인들은 물건의 불편함이 모든 것에 영향을 끼친다고 말한다.
옳은 것은 후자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디딤돌에 인간의 욕망을 사용한다. 기회를 잡고는 좀처럼 손이 닿지 않는 것을 보여주어 욕망을 부추긴다. 현재 상태에 만족하는 사람보다 욕망이 강렬한 사람이 이용 가치가 더 크다. 욕망의 불꽃은 장애가 많을수록 활을 탄다. 상대의 욕망을 어느 정도 만족시키면서 완전히는 만족시키지 않고 이쪽에 의존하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이러한 미묘한 점을 고려해 두지 않으면 안 된다.